왜 수험표?
아, 동생 시험 하루에 두 개 같은 거 봐가지고.
음.
그러니까 종류는 다른데 같은 날이라서 그거 물어봤어요.
혼자서 두 개를 본다고? 시간이 맞나? 저 시험 아침에 시작하거든.
똑같은 거라기보다는 종류는 다른데.
어, 씨발, 오른쪽.
뒤에 시바.
시바 왔음. 시바 컷.
잡았다.
더 좋은 건 없어?
아, 시간 들어가야 되는데 왜 레이저가 들어가네.
안 맞았네.
할게.
핵.
살아봐요.
준비됐어? 네 거야.
왼쪽에 박쥐 heal up이 하나 들리네요.
아, 나.
비행.
아, 핵버스 미쳤다.
비행 컷.
아, 이게 귀찮았다.
준비됐어? 조금 더.
하나씩 겹쳐서?
나이스.
하나씩.
웨슬리 오른쪽. 소리 지른다.
이거 선물이야.
자,
준비됐어? 네 거야.
나이스.
뭐지?
나이스.
이 피나?
아이고, 내가 한 대 더 쳐줄 걸 그랬다.
오,
해석에 짧네. 어, 여기 6개 맞아?
나이스.
너무 생각보다 넓구나.
진짜 넓네?
내가 그 정도는 해야지. 이거
웨슬리 물러가야겠다 딱 이러고 또 카인 한 방에 죽었네.
살려줄게. 준비됐어?
선물이야. 완벽하게.
씨바.
아이고.
못 잡겠다.
아, 저거 나 있었으면 이게 못 가는데 저거. 똑같이 내가 봐줄게. 카인 있으니까 뭐 연계는 괜찮을 것 같고. 씨발, 씨발, 뒤에 웨슬리?
시바 뒤로 가요.
택도 와? 아, 씨발, 별게 다 맞네, 진짜.
딸피다.
아, 반피까지 올라갔어.
아! 기절!
씨바 여기 있다.
여기 근데
아, 한 대 맞았네.
응? 씨발 쫄아가지고 뺐어.
뒤에 웨슬리.
뒤에 웨슬리? 아이고.
까비. 뭐야, 웨슬 방 찍었네?
잡았지, 나 이거.
형님, 이제 쭉 빼세요, 형님, 이제.
난 빼야겠다.
네.
피
네 거야.
피 줄게.
나 피 한번 채우고 올게.
결국 쟤네 한 명도 못 땄네.
완벽하게. 이거
그렇게 오래 싸웠는데.
그러게.
더 좋은 건 없어?
<laughs> 그러네.
센터 C가 웨슬리.
준비됐어?
아, 불벽.
아, 너무
못 움직이는구나, 불배 끼면.
한 명은 뒤봐야 돼요.
내가 미치겠어.
씨바.
잘했어.
준비됐어? 내가 곧 구원이리라.
저한테 던지세요.
뭐 이거 상자 안 깨졌네.
오케이.
틀비가 많이 못하네.
아, <laughs> 아,
<laughs> 좋아요.
좋아요.
준비됐어?
아, 왜 이렇게 빡치게 쓰는 트퍼. <laughs> 시드니 따라가네.
너무 빡치겠나 보네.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불났다.
잡았을 것 같아. 아니,
지금 구르기 빠졌어.
막바지 빠지고. 다시 찾.
레베카 잡죠.
아까
까비.
바지 딱 주고, 장갑 딱 하나 주고.
이거 조금 더.
아!
아이고.
염병할 막발 진짜.
아깝다.
준비됐어?
리소킷이 풀려가지고 안 되는.
뭐야 저거.
너 좆됐어.
죽을 일밖에 없죠. <laughs> 죽을 일밖에 없죠? <laughs>
뭐야? 이것도 못 버텨? 자, 조금 더.
어.
감자 뒤에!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laughs>
여기다
수가 이쪽에 상자 캐고 있어.
호위병을 든든하게 데리고 다니는.
저기 다 있네.
준비됐어? 네 거야.
하여튼 형 목줄 채워놔야겠어 진짜. 일로와.
핵, 핵.
<laughs>
어?
애들 또 깝치러 오네.
구리 빠졌어?
티머시 계속 있네.
여기 오겠다. 무조건이다. 여기 무조건이다.
오케이. 은신했나? 씨발 은신 소리 들렸는데? 아 레드라 존나 개빡침. 오, 실버 왜 이렇게 좋게 나와?
어?
뒤에
이거
죽었네.
아깝다.
죽을 것 같은데?
나도 치고 싶었어. 나도 치고 싶었어.
막발 저 새끼 저거.
뒤로 티머시 가요.
응.
티모시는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런 기회 없었구만.
날 위해 그 정도는 해야지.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뭐야, 워커 때려?
이거
방인 한번 할까?
준비됐어? 선물이야.
혹시 방해한다면서 죽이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나이.
가져가.
내가 곧 구원이리라.
아!
까비.
오른쪽에 사람 불러야겠다, 저거.
더 좋은 건 없어?
<laughs> 오른쪽에 박스 2개 있습니다.
네 거야.
<laughs>
<laughs> 급구, 급구.
오른쪽에 사람 불러야겠다, 저거. 안 되겠다. <laughs>
<laughs> 전국 출장.
출장비 내가 받아야지. 없어요.
어우, 야.
어우, 야.
<laughs>
나 우리
일 끝났는데 돈은 누구한테 받으면 돼요?
레베카 잡았음.
옆에.
시바 잡았음.
울었음 둘.
웨슬리 개쓸모없네. 싸우든가 말든가 존나 노려.
야, 씨발. 아, 이건 스페 누를걸.
더 좋은 건 없어?
뭐 잡겠지?
이거 자.
수비 좀 안 했다고 더, 아, 못하네.
더 좋은 건 없어?
아.
웨슬리 오른쪽에 꿀 발라놨네. 오른쪽에서만 노네.
아! 아까워라.
이거
확실히.
뭐, 이거 오다 말고.
핵.
씨발!
어?
<laughs>
나 지뢰 터져가지고 도관기 캔슬 당했어.
네 거야.
오, 환상의 콤보잖아.
아,
웨슬리 전설의 콤보 들어갔다. 어? 야, 이걸 1kill을 주다니. <laughs>
내가 그 정도는 해야지.
아!
아, 그러네.
아.
<laughs>
<laughs>
함소리 박습니다.
나이스. 야, 그거를 캐치한다고?
어? 저게 살았다고?
저게
와,
<laughs>
살았다고?
대박이네.
어디까지 약한 거야, 도대체?
저게 살아서 타냐가 먹었다고? <laughs>
항복해, 빨리!
뭐야? 이것도 못 봤어.
왜 Y 안 누르냐고.
준비됐어?
시드니 궁 한 번도 안 쓴 거 실화냐고.
아, 으!
웨슬리 좆됐죠?
비행 떴다.
아, 다 몰았네.
한 내일 비행 되지?
항복 안 하고 설마.
Y 안 눌렀나 보다.
아,
준비됐어?
지무씨 그냥 보내버리고 타워나 치죠.
턴을 못.
휴톤 죽겠는데요?
아, 죽었다.
아유.
준비됐어?
이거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좀 잡아야 돼.
지무씨 그냥 죽여버립시다.
기껏 깔아놔도 지를 다 깨줘.
준비됐어?
평타를 왜 쓰지? 기네 구르라고. <laughs>
<laughs> 박장한 거 딱딱 맞춰주네.
이야.
더 좋은 건 없어?
공지다.
감. 아, 이쪽 빠르네.
야, 공지 잡자 이거.
준비됐어?
얘네 항복을 안 해. 아.
똥 같은 게임 하기 싫은데.
자, 네 거야. 더 완벽하게.
키를 써! 잘 가라.
잘 가라. <laughs>
준비됐어?
전략 폭격.
핵, 핵.
그냥 맞고 버텨 씨발.
내가 곧 구원이리라.
야, 이거 맞췄으면은 소스였는데 아깝다.
오, 씨. 막팔 톡 치고 도망가네 저 새끼 저거. 방금 맞은 새끼 저거.
다 맞다.
<laughs> 방금 터진 것 같은데?